공개합니다. 오늘은 팔십 세 영조로 대변신했습니다.
태종, 태세문. 아이, 기억이 안 나는구나.
전하, 나이가 드시면 깜빡깜빡하옵니다.
뭐라? 내 나이 먹었다고 무시하는 것이냐?
왕도 막지 못한 세월, 결국 말년에는 건망증에 시달렸다고 하는데요.
영조께서 그러셨군요.
아빠, 여기 간지럽다고? 여기?
전하, 이것 좀 드셔보시옵소서.
엄마!
엄마라니요, 전하.
그런 영조를 위한 음식이 있었으니
뭐지?
응? 어, 생각, 생각이 난다. 어, 어, 세종, 태세, 문다세, 예성, 연종, 인명선, 광인요, 현숙, 경영!
어.
감축드리옵니다, 전하.
흐릿해진 기억력을 또렷하게 잡아주는 이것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가평으로 출발!
아, 궁금한데요?
아이, 박내관, 여기가 맞는 것이냐?
이곳에 있다 하였습니다, 전하.
아, 이곳에 없는 것 같은데.
막내가 수염 왜 저래? <laughs>
야, 잡았다! 우와! 잡았다!
아이고 깜짝이야! 함성 소리를 따라가 봤습니다.
아, 지금 뭐하고 있는 것이냐?
어, 뭐 하세요? <laughs>
이 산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주변은 온통 마른 덩쿨뿐이었는데 도대체 무슨 일인지 일단 달려가 봤습니다.
아, 뭐 때문에 이렇게 좋아하는 것이요?
이야, 이게 이게 진주 아닌가 이게 뭐 뭐 뭐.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땅속에서 캐낸 올린 뿌리를 자세히 보니 울퉁불퉁 요상한 열매가 줄줄이 매달려 있습니다.
뭐예요? 이상한데?
아, 이게 다 무엇이요?
아, 흙속의 진주.
초석잠 아닙니까?
아, 이게 그 치매 좋은 그 초석잠!
어.
이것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초석잠 되겠습니다. 동글동글 생김새가 골맹이를 닮아 골뱅이형 초석잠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네.
생김새는 참 낯선데 과연 맛은 어떨까요?
어, 저 드셔보십시오.
궁금하네요.
아, 그럼, 음, 어? 어! 아, 이게 밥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식감 사과처럼 아삭아삭하니, 아, 무맛도 나는 것 같고, 아, 맛이 참으로 신기하구나. 허허.
아, 매우 좋습니다 이게. 야, 이거 으뜸입니다, 으뜸.
이야.
어, 너무 흥분하신 거 아니에요?
초석잠에는 뇌기능을 활성화하는 콜린, 페닐에타노이드 등의 성분이 들어있어서 어, 뇌경색의 예방, 또 파킨슨병의 완화, 치매가 걱정되시는 노인들뿐만이 아니라 공부하는 수험생들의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
수확을 도와주시고 다 캐주시면 제가 맛있는 밥상을 차려드리겠습니다.
우와! 야광이 덕분에 활약했습니다.
너무 흥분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데 어떻게 굶으셨어?
아, 오늘 출출합니다.
석잠풀의 뿌리 열매인 초석잠. 꽃이 지고 영양분이 가득 모인 지금 이때가 초석잠의 수확 시기인데요.
바로 초석잠 잎인데 이 잎을 걷어내고 뿌리를 수확하는 거죠.
아. 마른 덩쿨을 걷어내고 땅속에 있는 뿌리만 살살 꺼내줍니다. 아니, 어떻게 캐면 되는 것이오?
막 찌르시면은 수확하다가 애들이 상처를 받거든요.
어허.
그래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안 끊어지게.
잠봤다! 총명탕의 재료 중 하나인 초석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똑똑 이렇게 따니까 따는 재미가 있네 또. 야, 초석잠에서 똑똑 소리가 나니 아, 머리도 똑똑해지는 걸까요? 초석잠을 먹고 기억력은 좋아지셨소?
어, 당연하죠. 저희 아빠가 팔십이 세신데 우리 아빠가 기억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까?
아, 그렇소?
아버지!
왜?
아버지!
왜?
기억력이 그렇게 좋으시다고 하시는데 저와 함께 게임 한번 하지 않겠소?
그러지요.
아빠 화이팅!
화이팅!
아, 박나라 넌 뭐 안 하느냐? 화이팅!
어, 여자랑, 여자랑 손을 잡고.
초석잠으로 다져진 팔십이 세 김영서 아버지 대 잔머리하면 빠질 수 없는 저 진서왕의 대결!
아,
제가 왕년에 하남산 좀 했습니다.
저는 주판 좀 했습니다.
아, 주판.
어허, 들어오시지요.
가평에 가면 초석잠도 있고.
가평에 가면 초석잠도 있고 잣도 있고, 가평에 가면 초석잠도 있고 잣도 있고
밤도 있고.
초...
뭐야, 세 개밖에 안 했는데. 아, 정말.
이게 아닌데, 아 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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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서왕, 이게 진짜예요 지금?
왜 틀렸지?
아이.
저를 위한 맞춤 처방이 있었습니다.
드셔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상당히 구수하네요 이게. 초석잠을 바짝 건조해주면 더욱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고요. 말린 초석잠을 넣고 물을 끓여주면 간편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
오.
구수한 맛은 물론 영양까지 확실히 잡은 초석잠 차.
차로도 마, 마시는구나.
초석잠 뿌리를 씹어보면 사각거리면서 단맛이 나거든요. 여기에는 올리고당이 주 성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 올리고당은 장으로 내려가서 우리 유익균들의 먹이가 됩니다. 때문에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되죠. 그리고 변비가 있는 분들의 배변 활동에도 좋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개봉박두 초석잠 요리. 우선 울퉁불퉁 초석잠에 낀 흙들을 깨끗이 닦아준 뒤 바나나와 함께 넣고 갈아주면 달콤한 맛으로 입맛 당기는 초석잠 주스 완성입니다. 다음은 초석잠을 튀겨볼까요?
음.
우와.
고소한 맛이 일품인 바삭한 초석잠 튀김! 제가 살짝 맛을 봤는데요.
와. 오, 오. 근데 지금 초석잠을 먹은 게 맞소?
맞습니다.
아니, 뭐 고구마 튀김 먹은 거 아니요?
아, 고구마 맛 나는구나.
네, 견과류 대신 초석잠을 넣고 멸치와 함께 볶아주면 초석잠 멸치볶음이 탄생되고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감자 대신 초석잠이.
카레를 만들 때도 감자 대신 초석잠을 넣어주면 별미 중에 별미 초석잠 카레입니다.
다양하게 활용되네요.
그리고 상큼한 초석잠 장아찌까지 완성되면 초석잠 한상 대령이요! 상다리 부러지는 초석잠 한상, 주민분들과 함께 맛봐야겠죠?
음.
음.
아까 출출하신 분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 박래관 이상한 기류가 흐르는데요.
아까부터 뭐야?
어?
이것도 같이 드세요.
아까부터 뭐야?
아니, 남자, 어떻게 이 박래관이 마음에 드는 것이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 그렇소? 어허.
처음 본 박래관의 환한 미소.
아,
아, 저는 초석잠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음, 초석잠이 아주 보슬보슬하니 그냥 감자보다 더 맛있는 것 같소. 음.
뇌를 깨우는 특별한 맛! 깜빡깜빡이는 건망증 줄여주는 초석잠이었습니다.